안녕하세요. 멜번 분관 이창훈 분관장입니다. 인천 강화가 고향이고요. 신천에 있는 대학을 졸업하고 아, 일반 회사를 다니다가 뒤늦게 외교부에 입사해서 본부에서는 주로 기획조정실 쪽에 있었고 공관은 음, 다섯 군데 공관을 근무를 하고 여기를 왔는데요. 핀란드, 사우디아라비아, 아, 일본의 히로시마, 브루나이, 그리고 다시 일본의 센다이를 거쳐서 이 멜번에 작년 팔월에 부임하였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공간이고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서 민원실입니다. 저희 분관은 육삼육 세인트 킬다 로드에 있습니다. 지금 보신 민원실에서 영사 업무, 대민, 업무, 대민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공간에 주로 많이 하고 있는 일은 아, 이 지역에, 멜번 지역에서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그런 업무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걸 전문 용어로 공공외교라고 합니다. 공공외교 업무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진출하고 있는 한국 기업들 지원을 해서 빅토리아하고 한국과의 그 경제 교류를 활성화하는 그런 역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직업병이요. 휴대전화가 울릴 때 가장 긴장이 됩니다. 휴대전화는 요즘은 모두 다 뭐 휴대를 하고 다니고 있긴 하지만 그 전화가 울릴 때 뭔가 큰일이 생긴 게 아닌가라는 그런 불안한 마음 <laughs> 이런 것들, <laughs> 그런 부분들이 항상 있습니다. 본부에서 오는 전화 놓치면 안 된다. 그 다음에 뭐 공관에서 이렇게 급한 연락을 하고 필요한데 내가 그거를 못 받으면 안 된다라는 그런 약간의 그런 강박관념 <laughs> 그런 게 있습니다. 외교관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요, 음, 저는 얼굴마담? <laughs> 그러니까 뭐 <clears throat> 아, 어떤 장소에 가서 여러 나라를, 여러 나라 사람들이 있으면 그 외교관은 그 나라를 대표하는 사람이니, 사람이기 때문에 그 행동이나 이런 처신도 참 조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는데요. 대외적으로도 그렇고 또 우리 또 동포들을 상대할 때도 그렇고, 동포들을 상대할 때는 또 국가를 대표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니까, 어, 말하자면 외교관은 가장 중요한 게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렇게 얼굴마담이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뭐 선진국하고 특수지 뭐 다 나름대로 다 장점과 아, 특색이 있는데 아무래도 다시 근무하고 싶은 데는 개인적인 그런 경험이 좋았던 나라, 뭐 그런 그런 나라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저는 다시 돌아 다시 돌아가서 근무를 하라고 하면 센다이를 다시 가고 싶습니다. 아, 당연히 멜번이지요. 멜번. <laughs> 멜번은 지금 근무 중이니까 그래서 제외한 거고요. 멜번을 포함해서 하면 글쎄, 당연히 멜번이 되지 않을까? <laughs> 음, 외교관 이게 재외공관에 근무하는 것만 따졌을 때는 이렇게 보통 길어야 삼 년 정도밖에 근무를 안 하니까 그동안에 이렇게 업무적으로나 개인적으로 만나서 정들었던 사람들이랑 삼 년 만에 또 헤어지고 다른 데로 가고 이러는 과정이 저는 조금, 조금 그게 싫어서 다시 외교관 가라고 하면 <laughs> 그거 그렇게는 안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냥 어디 내가 좋아하는 나라에서 계속 오랫동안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직업, 그런 직업을 찾아서 하고 싶어요. 뭐 여러 여러 순간들이 있었는데 그런 걸 다 통틀어서 생각해 보면 아마 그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외교관이라는 그 프리미엄이라고 할까? 뭐 그런 것들 때문에 남들이 내가 가진 능력보다 더 높게 평가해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게 장점인지 모르겠지만 좋게 말해서 명예라고 할까? 그렇게 그런 그런 명예가 있는 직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교관이 되기를 잘했다라고 생각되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게 이쪽에 그 멜번에서 뿐만 아니고 뭐, 뭐 센다이나 이때까지 근무했던 곳에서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그런 행사들을 많이 했는데 그 행사가 끝나고 나서 어 너무 이렇게 잘 됐다, 뭐 이렇게 한국을 잘 이해하게 됐다라고 하거나 그 동포분들이 너무 아, 한국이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된다 라든지 이런 말씀들을 해주실 때 굉장히 보람을 느끼는, 느끼면서 아, 내가 이, 이 직업을 하고 있는 거는 참, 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멜번은 햇볕이 강합니다. 그래서 이 선글라스가 필수품이고요. 그리고 멜번은 여러분들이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커피 향기가 가득한 도시입니다. 뒤에 보시는 것 같은 이런 카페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다고 그러는데요, 도시별로. 그리고 오늘 지금 날씨가 너무 좋은데 일월 달에는 이렇게 호주 테니스 오픈 대회도 열리고 뭐 에프원 그랑프리도 열리고 뭐 멜번 컵 대회도 열리고 이런 국제적인 세계적인 스포츠 대회가 자주 열리는 그런 스포츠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 도시 생활하고 그 다음에 한가로운 그, 그 여유로운 그 전원 생활하고 이런 걸 동시에 다 즐길 수 있는 굉장히 여유, 여유로운 도시라서 멜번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저희 하루 루틴이요? 저희 하루 시작은 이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일정에 따라 매일매일 다르니까 루틴이라고 하기는 좀 어려운데 하여간 이것저것 하는 걸 한번 보시지. 멜번은 자랑할 게 너무 많네요. 막 너무 많이 했다, 너무 많이. <laughs> 안녕하세요. 멜번 분관 이창훈 분관장입니다. 저는 잠깐만.